제 자신을 또 많이 성찰하고 굉장히 많이 성숙했습니다.
그 연휴 기간에.
오늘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보일 겁니다.
그래요?
예, 나도 지금 설레. 그런 내 자신한테.
얼마나 성숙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지.
예, 그게 감추려고 해도 보일 겁니다.
예.
예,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뭐라고 또?
최욱이 너 중국인한테 범죄 한번 당해라.
아휴.
그러면 사고 날까봐 차 어떻게 타고 다니십니까? 아, 제가 성숙했다고 그랬나요? 죄송합니다. 네. 죄송합니다. 네.
잠깐 망각.
아, 죄송합니다. 좀 순간 망각했네요.
신뢰 받아야지.
아, 신뢰 받아야 됩니다.
분명히 15분 전에 깜짝 놀라실 거라고.
죄송합니다. 아, 그랬죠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감출 수가 없을 거라고.
아, 죄송합니다. 당분간 겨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조금 더 성숙하게 가야죠.
성숙한 모습으로 겨털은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
겨털 안녕. 제 자신을 또 많이 성찰하고 굉장히 많이 성숙했습니다.
그 연휴 기간에.
오늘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보일 겁니다.
그래요?
예, 나도 지금 설레. 그런 내 자신한테.
얼마나 성숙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지.
예, 그게 감추려고 해도 보일 겁니다.
예.
예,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뭐라고 또?
최욱이 너 중국인한테 범죄 한번 당해라.
아휴.
그러면 사고 날까봐 차 어떻게 타고 다니십니까? 아, 제가 성숙했다고 그랬나요? 죄송합니다. 네. 죄송합니다. 네.
잠깐 망각.
아, 죄송합니다. 좀 순간 망각했네요.
신뢰 받아야지.
아, 신뢰 받아야 됩니다.
분명히 15분 전에 깜짝 놀라실 거라고.
죄송합니다. 아, 그랬죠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감출 수가 없을 거라고.
아, 죄송합니다. 당분간 겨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조금 더 성숙하게 가야죠.
성숙한 모습으로 겨털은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
겨털 안녕.